일본 입장에서는 일단 자존심은 구겼어요. 자신들이 준비는 먼저 많이 했고 실무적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트럼프랑 이렇게 일 대일로 회담에서 승인을 받은 한국이 부러운 건 사실입니다. 일본은 어 우리나라랑 전혀 다른 전략을 세웠다가 지금 통수를 맞은 것이지만 그렇게까지 냉정하게 말하면 걱정은 안 하고 있어요. 쉽게 말해서 설마 한국한테 허락해 준 걸 자신한테도 불허를 하겠느냐, 그럴 리가 없다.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요게는 이유가 있습니다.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 에스엠알 강국, 조선 강국이기 때문에 원자력 잠수함을 빨리 만드는데 일본은 우리보다 더 빨라요. 왜냐? 거기는 우리나라 같은 한미 원자력 협정에 의한 제한이 없습니다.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우리나라보다 원자력에 관련된 자유가 일본이 더 많아요. 우리가 이걸 고정, 그 교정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는데, 그래서 일본은 이미 심해 잠수함 혹은 수상 선박인 쇄빙선에다가 원자로를 달아본 경험이 있고 재처리 자유도 훨씬 더 높습니다. 그래서 허가가 된다면 핵기술에 대한 경험이라든가 핵물질이 더 우리나라보다 많기 때문에 일본 시민들 입장에서는 아, 이렇게 조용히 하니까 결국 우리가 중, 이 한국한테 밀리잖아, 이런 불만을 가진 것들이 많은데 한국의 원자력 잠수함이 일본을 위협할 것은 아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우리도 괜찮다고 생각한다라고 진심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. 어, 뭐 속으로는 싫어할 수도 있겠죠. 적어도 겉으로는 그 정도로 말한 분들이 일본 내에서도 상당히 있다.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